자, 알씨라이프입니다, 여러분. 바디 이거 뜯으면 되게 깨끗하신 거 아시죠? 깨끗한 거 아는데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내용물이 중요하니까 내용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4입니다. T4. 알씨라이프에서 보시면 T4예요. 자, 보시면은 앞쪽에는 서보혼이 위쪽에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서보혼이 아래쪽에 되어 있어요. 자, 조종기가 2채널, 3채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앞에 타이어만 왔다 갔다 움직이는데 얘는요, 좌우로 움직이게끔 해놨어요. 이렇게요. 그러려면 앞쪽에 있는 서보는 위쪽에서 장착하시고요. 뒤쪽에 있는 서보는 아래쪽으로 장착하셔가지고 서보가 이빨이 두 군데가 있는데 나사 고정하는데 두 개인데 아래쪽보다 위쪽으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록타이트 같은 거 살짝 바르면 좋겠고요. 알씨라이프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4 곱하기 4, 일명 4WS라고 그러죠. 이렇게 해가지고 4WS로 해가지고 세팅해서 나갑니다. 자, 주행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저 잘할 거랑 동영상 많이 보셨으니까 이제 구성, 쉽게 메카닉이 두 군데로 이렇게 서보를 움직여서 움직인다는 이 메커니즘으로 이제 나간다는 거를 알아주시고요. 따로 상품명을 따로 하겠습니다. 자, 바디는 연두색하고 파란색이 있는데요. 둘 다 색깔 벗기면 되게 이뻐요. 그리고 가드가 여기 옆에서 여기 잘라졌기 때문에 바퀴가 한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더라도, 자, 보시면 트위스트, 우와, 트위스트 되죠? 트위스트 된데도 다 바퀴가 바디 안 닿기 때문에 좋습니다. 자, 조향 움직여 보세요, 조향. 오케이. 아, 자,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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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이 정도면 참을만해요. 자, <laughs> 돌아보세요, 이렇게.
아니, 말 반대로 했어. 이게 앞쪽이에요?
예.
앞쪽이 밑으로, 뒤쪽이 앞.
그쵸, 오케이, 오케이. 자, 근데 여기 손가락 한번 껴보실래요?
아니요. <laughs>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전한 RC 생활 하시고요.
바꿔줘, 바꿔줘, 말.
이쪽이 앞쪽이죠? 예. 자, 맞네, 맞네.
말 바꿔.
이쪽이 앞쪽이네요. 그쵸? 자, 고개를 돌려라, 고개를 들라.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 차량입니다. 바퀴는 엄청나게 큰 거 아시죠?
이게 서버 말해줘요.
오케이. 서보는 바뀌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이제 드릴게요. 오케이, 좀 급하니까요.
앞쪽이 밑에, 앞쪽이 서버 혼 밑에.
<laughs> 예, 저 여러 지금 거의 뭐 2대2 이렇게, 아, 예, 이렇게 삽니다, 제가.
말.
여러분, 알씨라이프였고요. 서보 두 개로 이용하는 T4 4WS. 자, 이번엔 출고됩니다. 알씨라이프였습니다. 끝. 짠.